어제까지는 은근 바빴어요. 뭐 한겨레 기자도 만나고, 제가 비상대책위원회 우리 오남리 위원이라고 했잖아요. 제가 반장이니까 모든 반장은 다 해야 돼. 젊은 사람이 없어. 어제까지 엄청 바빴는데 처남 텔리 문제도 있었고, 근데 오늘은 좀 없네요, 스케줄이. 스케줄이라고 얘기하니까 진짜 우습다. 스케줄은 바쁜 사람들한테만 있는 게 아니야. 이재민한테도 스케줄이 있어. 너무 바빠. 근데 오늘은 스케줄이 없어요. 지금 마을회관에 뭐 잠바 같은 거 갖다 놨다고 어제. 그래서 그거 가지러 가요. 아까 그 검은 과자 봉지는 마누라고 이제 만났죠. 그 중간에서. 그리고 얘기했죠. 여보, 나 마을회관에 가야 돼. 눈곱 좀 따줘. 막 <laughs> 웃으면서 이제 마누라가 내 눈곱을 따줬죠. 이제 마을회관을 가야죠. 그러니까. 그참 어제 김치냉장고도 샀어요. 18만원 주고. 그분이 비도 막 오는데 하여간 고맙게 대책위원회 2시간 동안 한 게 무슨 이름으로 할까 이름 정한 거밖에 없는데, 그분은 15분 만에 김치냉장고를 우리 집에 갔다가, 아니야, 그래도 대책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거기 서 있어봐요. 자, 이거는 우리 바로 아랫집 순필이 형네 집이에요. 여기 창고가 있었고, 장작을 쌓아놨었고, 여기 그 외에 영국에 이렇게 털이 북실북실 긴 개 있죠? 그 개 두 마리가 있었, 개 형 어디 갔어?
개, 저 갔어.
어디 갔어?
저 양평.
양평 어떻게, 어느 양평?
저 경기도.
어떻게 양평으로 갔어?
사위들이, 사위가 와갖고 살려갖고 갖고 왔어.
아, 그러면 그날 우리 막 도망갈 때 개 끌어줬어, 형이?
응. 안 끌어줬지.
그러면 묶여 있었어?
계속 묶여 있었다가. 이게 막아준 거예요, 결국은.
아, 이 벽이?
어. 이게 타면서.
아, 그 참, 걔는 골든 리트리버인가 하는 그 너무나 착한 개 두 마리였어요.
이게
강돌이, 강순이.
한 마리는 많이 탔지.
어. 강돌이가 탔어?
어, 강돌이가.
아니면 강순이가? 강돌이가 탔어?
어.
어, 그리고 강순이는?
강순이 멀쩡하고.
그러면은 그날 막 그 다음날 와서 끓은 거야?
새벽 2시.
2시에 와서?
어.
누가? 형이?
아니, 사위가.
아, 사이가 와서 걔를 끌었다고?
어. 어.
그러면 새벽 2시까지 있었는데 안 죽었어?
안 죽었어.
와, 그 막 눈이, 아니, 비, 아니, 불이 한방눈 날리듯이 막 어마무시했잖아.
저 계집 다 탔는데도 안 나왔어.
어디서? 개집 안에 있었어?
안 했어.
근데 안 죽었어?
어.
안 다치고?
아니, 크득이, 끄름 그걸 마셔갖고,
어.
거기, 토하니까나 아주 새까만 게 엄청나게 나오더래.
강돌이가 토할 때 새카맣게 막 많이 토했다고?
어. 어, 엄청나게.
하...
이 아들은 살았어, 살긴.
어쨌든 강돌이 강순이가 다 살았네.
어, 살았어.
나도 형 새벽 2시에 돌아왔었거든. 1시 반인가 돌아왔었어.
어,
다, 그때 다 타고 없지.
어,
근데 없더라고. 목을 봤더니 그 목줄이 풀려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형이 어떻게 했구나 생각했지.
어. 아니, 난 풀지도 못했지, 나는.
아, 다행이다. 강돌이 강순이가 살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, 여기는 순피형의 <laughs> 집이었던 아, 이렇게 됐네요. 어쨌든 다행이다, 형.
어.
강돌이가 살아가지고. 그래도 이 형은 화재보험도 들어갔대요. <laughs> 아, 참네. <laughs> 부러워라. 화재보험 들어놓고. 야, 저 뭐야. 저 트랙터 왜 안 탔지?
트랙터. 모르지.
신기하다. 트랙터 안 탔네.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형 그거 알아? 이제 망치가 필요한 거야, 내가. 어?
응.
망치가 필요한 거야. 느낀 거야. 아, 나한테 망치가 없구나. <laughs> 못하고 망치가 필요한데, 저 초록색이 순필형 창고예요. 저 창고에 갔는데, 그 망치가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망치 가져갔어요. 망치가 여러 개 있더라고. 그 망치 가져다가 썼어요.
네? <laughs> 괜찮아요, 할머니.
아니, 가면서 저 옆집 할머니잖아.
아, 괜찮아요, 할머니.
할머니 집에 안 탔잖아. 탔나?
안 탔어.
안 탔지? 할머니 괜찮아.
마도 마도가.
괜찮아, 괜찮아.
응,
괜찮아요.
응, 응.
걱정하지 마. 왜?
아,
<laughs> 아이, 괜찮다고.
괜찮아, 할머니.
할머니, 할머니,
괜찮아. 할머니 괜찮아.
괜찮아. 또 지면 돼. 저기, 뭐냐. 할머니, 이 옷은 어디서 났어? 이 옷 어디서 났어, 이거? <laughs> 걱정하지 마요. 이 할머니는, 할머니 집 저거지?
알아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자, 이 할머니는, 할머니 이름 뭐야? 이름 얘기해봐.
지촌장.
뭐라고? 지춘장?
예.
하여간 요즘 잘 말을 못해요. 저기, 저 파란 집이 할머니 집이지?
음.
할머니 집은 살았어요. 이제 우리 집하고 순필형 집은 죽었는데, 울지 마. 왜 그래? 괜찮아. 뭐 이제 날씨도 따뜻하잖아. 그러면 또 집을 지면 되고, 걱정하지 마, 할머니.
예.
<laughs>
알아. 집에, 할머니 집이야.
예?
걷잖아.
어, 괜찮아. 지금 어디 있어, 할머니? 집에 있어?
저기.
어, 저기.
예.
맞다, 집이 너무 재밌네요. 어디 있냐니. 집에 있지, 그지? 그래도 할머니 다행이다. 집이 안 타서.
음.
<laughs> 알았어?
알았다. <laughs>
<laughs> 예. 근데 산은 다 탔잖아. 소나무도 다 타고, 순필형네 집도 타고. 근데 괜찮아. 아직 젊고 또 지면 돼.
음.